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납대명입니다. 여기 리모컨 하나를 좀 수리를 해달라고, 이게 보니까 잠깐만요. 여기 뭐 phone, CD, 터너, 뭐 aux, aux2 뭐 이렇게 돼 있는 거 보니까 볼륨, 오디오 리모컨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뭐 수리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 볼까요? 이거 뭐 리모컨이 뭐 특별한 건 없고, 보통 이제 카메라에다 이렇게 대고 이렇게 파워를 누르면, 그죠? 뭔가 여기 IR LED가 이렇게 깜빡깜빡 거려야 되는데 그런 게 없는 거 보니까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뜯어 볼게요. 보통 기본적으로 배터리 체크가 가장 중요합니다. 괜히 뭐 뜯을 필요는 없고요. 배터리 값이 정확하게 나오는지 그거를 항상 보시고, 뭐 1.5V가 제대로 나오는지, 뭐 1.5, 1.5, 배터리는 정상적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일단 배터리는 빼놓고요. 얘를 뜯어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 나사가 하나 있네요. 나사가 없는 것도 있고 있는 것도 있는데, 이건 리모컨이 굉장히 오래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나사 하나 잊어버리지 마시고요. 이런 거 원래 잘 안 하는데 <laughs> 한번 영상 찍어봅니다. 옛날 리모컨, 이거 리모컨 만져본 지도 꽤 오래됐네요. 요즘 TV도 잘 안 봐서. 아이고, 여기 전면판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보시면 뭐 별거 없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얘를 치워버리고, 여기 보시면 IR 적외선 방식으로 이제 쏴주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 보통, 잠깐만요. 여기 리모컨 CPU가 있고, 여기 다이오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저항값들 뭐 이런 거 있고요. 근데 다이오드 같은 경우에는 특별하게 뭐 나갈 일은 없어요. 근데 뭐 한번 찍어 보자면 뭐 다이오드 모드에다 딱 놓고요. 뭐 찍어 보면 뭐 이종 0.5V 뭐 이런 값이 나오죠. 다 일률적으로 값이 나오면 다이오드는 뭐 특별하게 0.56V 뭐 특별하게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의심할 만한 게 뭐냐, 여기 보시면 잠깐만요. 여기 뭐 4.00 뭐 이렇게 돼 있는 거가 있는데, 이렇게 다리 3개가 있어요. 요거는 3단자 크리스탈, 3단자 크리스탈 같고요. 한 4메가 정도 되나요? 그리고 얘는 NPN 트랜지스터 뭐 그 정도 되겠네요. 그리고 뭐 전해 콘덴서 47 마이크로패럿, 몇 볼트냐? 옛날 거니까 여기 보시면 16볼트 뭐 이렇게 돼 있는데, 뭐 이 중에서 가장 의심이 되는 거는 우리가 보통 전해 콘덴서를 의심을 합니다. 그래서 얘를 한번 떼서 교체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가지고 있는 게 얘밖에 없어요. 제가 부품이. 뭐 얘를 떼서 되면 thank you고, 안 되면은 요 칩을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얘를 한번, 잠깐만요. 왼쪽, 오른쪽. 얘는 뭐 간단하게 떼고, 잠깐만요. 안 보이시나요? 제가 하나 여기 사무실에 있는 거 좀 미리 준비를 했는데요. 얘는 보시다시피 47 마이크로 패럿 25V예요. 내압이 조금 높은데 얘는 16V고 상관없습니다. 약간 내압은 높아도 상관이 없어요. 낮으면 문제가 되는데, 그러면은 얘가 플러스 이렇게 해서 꽂아서 아까처럼 납땜을 하면 됩니다. 콘덴서 교체하는 거예요. 전액 콘덴서. 뭐 일도 아니죠. 이런 거는 뭐 일반 집에서 인두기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뭐 특별하게 어려운 게 아닌데, 오늘 뭐 한번 깔끔하게 자, 이렇게 작업을 했고요. 자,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일단 뭐 전액 콘덴서를 한번 교체를 해봤습니다. 이제 뭐 조립만 하면 되니까 뭐 어려운 건 없어요. 어디 보자. 요즘에 날씨가 굉장히 비가 왔다가 다시 이제 좋아지고 있습니다. 예. 최근에 등산을 오랜만에 한번 낮은 산을 갔다 왔는데, 너무 힘들더라고요. 저희 체력이 많이 약하다는 거를 새삼 느낍니다. 등산 가기 이제 좋은 날씨예요. 자, 이렇게 해서 얘를 엎으면 되겠죠?
잠깐만요. 자, 나사를 박기 전에 우선 배터리를 끼우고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이제 전원을 한번 켜볼게요. 자, 이제 IR 센서에서 이제 전원을 켰을 때 뭔가 들어오죠? 이러면 된 건데, 예. 일단은 얘를 좀 보내보고, 되는지 안 되는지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뭐 전체적으로 버튼을 눌렀을 때, 자, 보이시죠? 여기 뭐 플러스, 이제 번호도 다 누르고, 뭐 전체적으로 버튼을 지금 다 누르고 있습니다. 네, 뭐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자, 다시 나사를 박고요. 배터리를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죠. 뭐 다시 한번 최종적으로 잘 먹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기 그 오디오 리모컨을 한번 뭐 간단하게 뭐 고치는 방법을 영상을 한번 찍어 봤습니다. 이거 뭐 누구나 손쉽게 할 수 있는 거고요. 뭐 콘덴서 외 다른 게 불량이면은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전액 콘덴서를 교체를 해서 한번 수리를 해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끝났습니다. 네.